아, 좋다. <laughs> 아, 이렇게 더운 날에는 에어컨 틀어놓고 소파에 누워있는 게 진짜 최고인 것 같다고. 어딜 놀러갈 필요가 없다고. <laughs> 에?
야, 야! 야, 빨리 일어나봐!
아, 왜 그러냐고.
아, 얼른 급해, 빨리 일어나봐!
아, 왜? 무슨 일이냐고.
그냥 너 누워있는 거 보기 싫어서.
아이, 뭐냐고 진짜.
아, 앉아있어도 보기 싫구나.
아, 진짜. 아니, 형은 왜 나만 보면 목 괴롭혀서 안달이냐고. 도대체 이유가 뭐냐고.
지금 밖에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래.
날씨가 더운 거랑 이거랑 뭔 상관이냐고.
아니, 그러니까 더우면 땀이 많이 나서 그래.
그게 무슨 이유냐고.
이유가 없어.
뭐? 뭐?
그냥 너만 보면 괴롭히고 싶어.
하, 진짜 형이랑 나랑은 물과 기름이라고. 이게 잘 어울릴 수가 없다고.
그럼 네가 기름인가? 너 얼굴에 개기름 장난 아니잖아.
나 얼굴에 개기름 없다고.
<laughs> 아, 맞다. 야, 이따 집에 녹즙이 온다 그랬다.
응? 그 녹, 녹즙이면 형 녹색머리 친구?
응.
아, 그 형 무서워서 불편한데. 아, 근데 왜 오는 거냐고. 노, 놀러?
몰라? 그런 거 같은데?
아, 그냥 밖에 나가 있을까? 아, 근데 더워서 나가긴 싫고. 아, 그래. 놀러 온 거면 집에 금방 갈 것 같으니까 좀만 참자고.
아, 아우, 야, 밖에 진짜 덥다.
야, 날씨 장난 아니지.
아, 가만히 있어도 그냥 땀이 쭉쭉 나더라.
그럼 너는 몸에서 녹즙이 막 쭉쭉 나오는 거 아니냐?
뭐라는 거야?
아, 형, 안녕하시냐고요.
아, 그래. 야, 밖에 진짜 덥다.
네, 날씨가 완전 여름인 것 같다고요.
아니, 덥다니까?
네? 아니, 그, 근데 아, 아, 그 시원한 물 한 잔 드리냐고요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 <laughs>
역시 역시 너무 불편하다고. 아, 저 형 빨리 그냥 집에 갔으면 좋겠다고.
어, 시원하다. 야, 고맙다.
아, 네.
아, 맞다. 야, 짜장아.
어?
지금 우리 집 수도관이 터져갖고 난리다, 난리야.
아, 진짜? 갑자기 수도관이 왜 터져?
아, 몰라. 그래서 지금 집 완전 난장판이야.
와, 그러면 잠은 어떻게 자냐?
야, 그래서 말인데, 나 오늘 니네 집에서 하룻밤만 자면 안 되냐?
네?
우리 집에서?
형, 제발 안 된다고 하라고. 안 된다고 해야 된다고.
그래, 자고 가.
아, 진짜.
아, 그래, 고맙다. <laughs> 아, 야, 넌 나 자고 가는 거 싫어?
예? 아, 아니, 좋, 좋, 좋다고요. <laughs>
근데 표정이 싫어하는 표정 같은데.
아, 아, 완전 좋다고요. 아, 꼭 우리 집에서 자고 가시라고요.
예! 야, 고맙다. <laughs>
아, 야, 티비에 뭐 재밌는 거 아니야? 영화 같은 거 한번 써봐.
아, 나 지금 이거 보고 있는 거라고.
아, 재미없어. 영화 보자.
아, 싫다고. 나중에 보라고.
영화 보자.
저도 영화 보고 싶었다고요. <laughs>
좀 뭐야. 야, 근데 더우니까 시원한 거 땡기지 않냐?
아, 그러니까 야, 집에 뭐 아이스크림 같은 거 없냐?
아, 없는데. 야, 얘가 왜 불렀는지 알 텐데.
아, 왜? 또 아이스크림 심부름 시키려고 그러냐고.
알면 좀 알아서 갔다 와라, 어?
아, 더워서 나가기 귀찮다고.
아, 그래. 더운데 누가 나가고 싶겠냐?
응? 아, 그렇다고요.
그럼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갔다 오게 할까?
아, 좋다고요.
어, 그래? 안 주면 되지 뭐.
자, 그럼 가위바위보!
아싸!
아, 왜 가위를 내가지고. 아,
<laughs> 야, 네가 졌으니까 얼른 갔다 와라.
아,
에? 그, 제가 다녀오겠다고요.
아 진짜? 아, 야, 내가 가도 되는데.
아, 아니라고요.
아, 그럼 돈은 내가 낼게. 어, 자.
<laughs> 아, 뭐냐고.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는데 왜 내가 가야 되는 거냐고. 아, 저 형, 저 형 빨리 집에 갔으면 좋겠다고.
야, 뭐라고?
아, 아 아무것도 아니라고요. 얼, 얼른 가서 아이스크림 사오겠다고요. <laughs> 신나는 마트. 아, 진짜. 아, 완전 덥다고. 아, 아 여, 여기.
아, 고맙다.
야, 내 거, 내 거.
아, 여기.
오케이, 어, 시원하다.
아, 더워.
아, 맛있겠네. 어? 아, 여보세요? 아, 예. 아, 공사가 빨리 끝날 것 같다고요?
어?
그럼 오늘 집에서 잘 수 있겠네요?
아싸, 덥다고.
그러면 그, 응? 왜 그러세요? 예? 수도관이 또 터졌어요? 아, 내일 끝날 것 같다고요?
아, 진짜.
네, 알겠습니다.
야, 니네 집 공사하는 아저씨야?
아, 빨리 끝나나 했더니 수도관이 또 터졌대.
그래, 자고 가.
야, 근데 너 오늘 어디서 자냐?
나? 나 그냥 네 방에서 같이 자야지.
아, 근데 내가 코를 엄청 심하게 골아갖고.
아, 진짜? 아, 그러면 나 잠 못 자는데.
아니면 일주일 방에서 같이 자든가.
으, 으?
아, 그럴까? 야, 괜찮냐?
네? 아니, 그, 그게 그, 아, 그, 저, 저도 코를 좀 심하게 골아서.
너 코 안 골잖아.
아, 그, 이를 심하게 갈아서.
너 이도 안 갈잖아.
아니, 그게 그, 제가 몸부림을 심하게 쳐서.
괜찮아. 자다가 네가 몸부림 심하면 못 움직이게 내가 팔 팍 꺾어줄게.
네? 팔, 팔, 팔?
아니다. 내가 그냥 바닥에서 자면 돼.
어, 그래. 그럼 되겠네.
저 형이랑 한 방에서? 아, 생각만 해도 너무 불편하다고. 저, 저기 형.
어?
사실 제 방에 귀신이 있다고요.
뭐? 귀, 귀신?
네, 긴 머리에 하얀 원피스를 입은 귀신.
귀신. 잘 됐네.
네? 아니, 자, 잘 되긴 뭐가.
안 그래도 귀신 한번 보고 싶었거든. 야, 드디어 오늘 보나? 야, 근데 내가 진짜 네 방 침대에서 자도 돼?
네, 저는 그냥 소파에서 자면 된다고요.
야, 고맙다.
네, 그럼 안녕히 주무시라고요. 네. 하, 방도 뺏기고 이게 뭐냐고. 아, 소파에서 자려니까 아, 뭔가 불편한 것 같기도 하고. 아,
야, 덕분에 잘 자고 간다.
어, 그래. 조심히 가.
안녕히 가시라고요.
간다.
하, 이제 좀 편하게 있자고.
아우, 목말라. 아. 여보세요? 어? 아, 진짜? 알겠어.
누구냐고?
아, 녹즙인데 집에 도배도 해야 될 것 같다고 오늘 우리 집에서 하룻밤 더 잔다는데?
뭐, 뭐, 뭐? 그, 그냥, 그, 나 오늘 봉군에서 자고 오겠다고.
갑자기 왜?
아니, 왜 내가 나가야 되냐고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띵골.